안녕하십니까, 관자입니다. 아, 정말 오래간만이죠. 어, 한동안 좀 뜸했죠. 어, 사정이 좀 있었습니다. 아, 어떤 사정인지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오늘은 엉뚱하게 자동차 얘기입니다.
잉?
그리고 오늘은 본편이 아니고 일종의 예고편, 티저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 인생 첫 차와의 이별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일단 제 차가 무엇이었는지를 먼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제 차는 포드의 이스케이프라고 하는 에스유브이입니다. 그리고 생산 연도는 이천삼 년도 차입니다. 제가 이 차를 이천구 년도에 중고로 샀어요. 제가 기억하기로 약 구만 킬로미터 정도를 뛴 중고차를 샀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. 포드 이스케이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전형적인 에스유브이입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우리나라에서는 좀 보기가 좀 힘들지만 미국에서는 거의 국민차 수준입니다. 심지어는 한동안 뉴욕 택시가 거의 이 차였어요. 이천십이 년도에 제가 뉴욕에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뉴욕에서 포드 이스케이프 택시를 엄청 많이 봤습니다. 그리고 이 차가 워낙에 유명한 나머지 이렇게 프라모델까지 나올 정도로 유명한 차입니다. 물론 미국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우리 포드 이스케이프 이천삼 년식의 제원을 한번 살펴볼까요? 네, 전장은 즉 차의 전체 길이죠. 예, 사 점 사사이 미터입니다. 그리고 전폭, 즉 차의 폭은 일 점 칠팔일 미터이고요. 그리고 전고 높이는 일 점 칠칠 미터입니다. 그리고 축거, 즉 휠베이스라고 하죠. 앞바퀴와 뒷바퀴 사이의 거리 이 점 육일구 미터입니다. 윤거, 즉 바퀴와 바퀴 사이의 폭은 앞바퀴의 경우에는 일 점 오오칠 미터, 그리고 뒷바퀴의 경우에는 일 점 오사칠 미터입니다. 이 차의 무게는 천오백칠십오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사륜구동차입니다. 즉 네 바퀴를 동시에 굴릴 수 있는 차죠. 그래서 험지라든가 아니면 눈길에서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들 하죠. 그럼 도대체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데, 예, 엔진의 최고 출력은 백이십칠 마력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. 뭐, 뭐 대단한 <laughs> 출력은 아니죠. 그냥 통상적인 출력 정도입니다. 그리고 최대 토크는 백팔십육 점 이 뉴턴미터라고 하네요. 토크라고 하는 게 그 엔진이 터질 적에 실린더에서 그 피스톤이 받는 압력 뭐 뭐 이런 것을 표시한다고들 하죠. 그래서 이것은 뭐 가속력을 내는 데 있어서의 어떤 지표라고 하는데요. 사실은 저는 뭐 자동차에 대해서 뭐 크게 관심이 없고 잘 굴러가면 되지 뭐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자동차 엔진의 성능 이런 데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안 쓰는 편이었습니다. 그리고 휠은 십구 인치를 쓰고 있었고요. 연료는 가솔린이었고 연료 탱크는 육십이 리터입니다. 가솔린 육십이 리터를 넣을 수 있다는 얘기죠. 공식 복합 연비는 리터당 구 점 칠 킬로미터라고 하는데 체감상으로는 예, 그 정도 안 나오는 것 같고 뭐 팔 킬로미터대인 것 같은데 그나마도 예, 오래 쓰니까 점점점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주행 가능 거리는 연료 탱크의 총 용량에다가 리터당 연비를 계산해 보면 알겠죠. 바로 육백일 점 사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. 이상적인 거리가 되겠지만 예, 그렇습니다. 이러면 우리가 일 킬로미터를 가는데 소요되는 비용을 산출을 해볼 수가 있죠. 요즘 휘발유가 일 리터에 천오백오십 원 정도 하죠. 그걸 기준으로 한번 산출을 해보면 일 킬로미터를 가는데 백오십구 점 칠구 원이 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아, 물론 이건 그냥 산술적으로 계산한 수치지 실제로 이것과 딱 맞아 떨어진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요. 음.
아니, 뭐 이렇게 옛날 차에 대해서 이렇게 뭐 스펙을 줄줄이 읊고 있는 거야?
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드릴 신차와의 비교를 위해서 데이터를 쌓아놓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제가 탔던 포드 이스케이프의 장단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. 그러면 제가 왜 이 차를 골랐느냐, 하고 많은 차가 있는데 하필이면 왜 이 차였느냐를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튼튼합니다. 뭐 우리가 미국 차에 대해서 갖고 있는 이미지가 좀 있죠. 잔고장 없고 튼튼하고 투박하고 큼직하고 이렇습니다. 그리고 디자인도 아, 이 정도면 깔끔합니다. 아주 전형적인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아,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가솔린 차라는 게 장점이죠. 왜? 보통 에스유브이는 디젤이 많으니까 디젤 차에 비해서 진동이나 소음이 적죠. 그래서 승차감도 나름 괜찮은 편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이 legroom이 넓은 것이 좋았어요.
제가 키도 좀 크고 다리가 좀 긴 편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웬만한 국산차들은 운전석의 legroom이 좀 좁습니다. 그 당시에 맨 처음에는 스포티지나 뭐 뭐 이런 걸 좀 사볼까 라고 했었는데, 아, 영 legroom이 좀 좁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어, 그런데 이 포드 이스케이프를 딱 타는 순간, 와, 이 정도면 편한데? 널찍한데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장점이라기보다는 특징이 될 텐데, 기어가 칼럼식 기어입니다. 이 칼럼식 기어라는 게 뭔고 하니, 보통 우리가 타는 차들은 오른손 옆의 콘솔 박스 근처에 기어가 달려 있잖아요. 어, 그런데 이 차는 그런 게 없습니다. 이렇게 운전대 옆에 툭 튀어나온 기둥처럼 기어가 붙어 있는 겁니다.
어? 좀 이상하지 않았어?
라고 생각하실 분들 계실 텐데, 사실 이 차가 제 첫 차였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전에 자동차와 한 번도 익숙하게 친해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애초에 이것으로 길을 들여 놓으니까 오히려 저는 일반적인 기어의 형태가 불편하고 이 칼럼식 기어 형태가 더 편하더라고요. 어쨌든 이런 장점들이 있었습니다. 그러면 단점은 뭐가 있느냐? 어, 이거는 이 차 자체의 단점이라기보다는 연식의 단점이라고 하겠죠. 공식 서비스 센터의 이용이 사실상 불가합니다. 왜냐하면 공식 서비스 센터를 이용을 하고 싶어도 서비스 센터 내에 부품이 없어요. 왜? 너무 오래돼서. 이천삼 년 차라니까요. 올해가 이천이십삼 년이잖아요. 이십 년이 된 차라고요. 보통 아무리 자동차 회사가 부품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십 년 넘게 모든 부품들을 다 가지고 있지는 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부품 수급이 어려워서 서비스를 제대로 받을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 아주 커다란 단점이었죠. 그래서 자동차의 부품 수리가 필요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장안평 같은 그 중고차 시장 근처에 있는 비공식 중고차 전문 수리샵들에 가서 중고 부품으로 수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아주 번거로웠죠. 그리고 또 다른 단점으로는 이 가솔린 차라는 겁니다.
어? 이거 아까 전에 장점이라며?
예, 장점이기도 하지만 단점이기도 합니다. 왜? 가솔린이 상대적으로 경유에 비해서 비싸잖아요. 그래서 유가 변동성의 영향을 좀 많이 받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차가 결코 연비가 좋은 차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아주 오래된 차다 보니까 아, 당연히 신차에 비해서 아주 효율이 떨어져 있는 상태가 되겠죠. 그러니 더 연비는 나빠지겠죠. 그래서 이 유가의 영향을 아주 많이 받는다라는 점에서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포드 이스케이프의 단점으로는 아이 안테나가 있다는 점이었어요. 이 보통 요즘은 shark fin 안테나 그래가지고 상어 지느러미처럼 생긴 게 자동차 뒤쪽 지붕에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. 근데 이 차는 그렇지 않습니다. 자동차의 오른쪽 사이드미러 앞쪽에 아주 길다랗게 하늘을 향해서 쭉 뻗어 있는 그런 안테나가 있습니다. 아주 구식이죠. <laughs> 그래서 새 차라도 할라 치면은 일부러 내려가지고 돌돌돌돌 이 안테나를 빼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점으로는 경사로에서 약간 좀 불안한 마음이 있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지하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길인데 출차들이 많아가지고 쭉 경사로에서 버티고 있어야 할 적에 브레이크를 밟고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다가 이제 앞으로 가려고 엑셀을 밟으려고 치면 움찔하고 이제 뒤로 물러나는, 예, 그런 현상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그런 상황이 있을 때마다 어, 혹시 뒷차가 내 차 바로 뒤에 바짝 붙어 있으면 어떡하지? 그럼 접촉사고 나는 것 아닌가? 라고 하는 그런 불안감을 유발하는 그런 증상이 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도 저한테는 어, 나름 심적인 부담을 주는 단점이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냥 자동차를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수레 정도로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<laughs> 아무 불편 없이 아무 부담 없이 잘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
헐.
사건이 일어난 것이죠. 지금부터 보실 영상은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천육백십이 원, 와, 씨, 엄청 싸다. <clears throat> 시간만 있었으면 넣고 싶다. 씨.
헐, 나는 야구면. 여보 뭐야?
그렇습니다. 교통사고가 난 거죠. 저는 신호 잘 지키고 잘 갔었는데 제 뒤에서 불법 좌회전을 하던 차가 갑자기 제 차의 옆을 들이받아서 이제 운전석과 운전석 뒷좌석의 그 옆 문을 다 찌그러뜨려 놓은 거죠. 근데 사실은 뭐 이 정도 문짝이 찌그러진 정도면 뭐 그냥 문짝 두 개만 갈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, 수리센터에 보내놨더니 견적이 한 육백에서 칠백 정도가 나온답니다. 그렇구나. 근데 갑자기 자동차 보험회사에서
아, 이 정도면 폐차를 하셔야겠죠?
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이건 또 무슨 소린가? 아, 라고 봤더니 보험회사에서 인정하는 이 자동차의 가액이 백사만 원이라는 거예요. <laughs> 즉, 이 커다란 차의 가격을 백사만 원짜리 차라고 인정을 한다는 겁니다. 왜? 아주 오래된 차니까. 그래서 보험사에서는 최대로 보상을 해줄 수 있는 금액이 백사만 원 플러스 알파 정도일 거다라는 거죠. 그런데 그걸 가지고 육백만 원, 칠백만 원짜리 수리를 할 수가 없잖아요. 만약에 수리를 하려고 한다면 제 돈을 들여야 하는 거잖아요. 제가 뭐 올드 카 수집 광이어서 나는 어떻게든 이 포드 이스케이프를 보존을 해야 돼, 내 생애 끝날 때까지 이 차를 타야만 해 라는 사명감이 있지 않고서는 결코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얘기죠. 그래서 너무너무너무 아쉽지만 십사 년을 탄 차를 폐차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사진은 폐차장에서 보내온 제 정든 차의 마지막 사진이죠. 폐차를 하기 직전에 최종 차의 상태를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더라고요. 참 좀 짠한 느낌이 있습니다. 어쨌든 제가 결혼하기 전부터 몰기 시작해서 가족을 이루게 되고 가족과 함께 많은 추억을 쌓아온 차였는데 그런 차를 보내게 되어서 되게 마음이 좀 몽글몽글해지는 그런 순간도 있었습니다만 이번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차를 폐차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것 때문에 치료니 뭐니 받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또 각종 뭐 보험 처리니 뭐 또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일들이 많아가지고 잡스러운 리뷰 컨텐츠를 만드는데 아, 시간을 많이 투여를 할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었죠. 그런데 이 차가 있다가 갑자기 없어지면 생활이 안 되죠. 아주 불편해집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급하게 새 차를 샀습니다.
어, 그래? 새 차 뭐? 뭐 샀는데?
그 새 차에 대한 얘기는 다음 시간에 이제 본격적으로 해볼 생각입니다. 그 차는 바로 이겁니다.
누구냐 너?
관자.